아본을 샀더니 또롱다크가 왔다? 옷 예쁜데? 좋아 좋아. 뭐 이상한 산타 할아버지 의상 월드에서 계속 입느라고
Looks like a clearing up ahead.
안타까웠는데.
Let's go check it out.
공터.
I think we found our first tracks.
뭐가 얼어 죽은 시체인가?
Right.
<gasps> 엄청 크네.
A popo?
포포?
Huh?
덩치에 비해서 이름이 귀엽네요. 첫 사냥인가? <laughs> 뭐야, 여기 물속이야? <laughs> 아니, 얼마나 힘이 좋으면 저렇게 눈속을 저렇게 헤엄쳐 다닐 수 있지? 와우, 물고기 등장.
Okay.
뚜둥 등장. 브란토도스. 이 친구 잡아야 되나?
I'll look around for a landing site. You secure the area, partner. According to my notes, this monster is called Beotodus.
브란토도스.
Says its legs are its weak point.
아, 안 보여.
You can get it out of the snow so you can attack it. You get hit by the Beotodus' snow attack, you'll be afflicted with ice blight.
아, 눈 밖으로 끌어내야 돼?
If you can break its leg fins.
다리 지느러미? 그러면 밖으로 나갑시다. 일단 완전 얼었는데? 꽁꽁? 안 나오나 얘?
나와! 와우. 근데 딜이 좀 센 것 같다? 내가? 월드에 있을 때보다 약간 딜이 세진 것 같은 느낌. 와우! 이런 기술도 뭔가 없었던 것 같은데 새로 생긴 건가? 와우! 봅시다. 일단 몸은 녹았고
If you can break its leg fins, you might be able to avoid ice blight.
다리 지느러미? 구입하게!
They live in the hot spring were warm and cold, making it invulnerable to the climate's harsh effects. It has healing properties too.
아, 온천이 있구나. 이게 온천이군요.
Beotodus' weak point is its legs. Now's the time to attack them.
다리가 어디야? 여기야? 도망간다. 몸 좀 녹이고 갑시다. 아, 이거 옷도 녹네? 우와, 신기하다. 온천 안에서 칼 깔기. 치유의 물. 오케이. 우와, 옷이 녹았어. 신기하네. 발자국? 아, 꿀곰탕님 어서오세요. 아본! 이벤트 퀘 아직 못하시나? 그런 것 같아요. 모르겠어요. 아직 마을로 안 간 것 같거든요. 아직 뭔가 그렇다 할 본기지가 없어요. 아직 아본에. 뭐 이벤트를 주고 할 NPC가 있는 곳이 아직.
와우. 여기는 온천 없나? 와, 저거 뭐야? 버프 바로. 세력 다툼. 어부지리. 와, 1600? <laughs> 무서운 놈들이구나 너. 우! 놀지 말고 칼이라도 갑시다. 근데 아본 몬헌 특성상 이러다가 갑자기 나 공격하는데? 빠졌네. 오메 오메. 여기 올라가면 좀 유리하지 않을까? 죽어. 얘 튜토리얼 같은 애일 텐데도 좀 어려운데? 뭔가 튜토리얼, 아본의 튜토리얼인 친구일 텐데 나름 쉽지 않네요. 나왔다. 빠방!
<laughs> 스토리 전체가 tutorial. <laughs> 그거는 근데 솔직히 고인물의 관점이잖아요. <laughs> 고인물의 관점. 꼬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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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꼬잉. 너 왜 이렇게 조용함? 그럼 이제 스토리 끝나고 이벤트부터가 실전인가? 아니요, 컨텐츠가 그래요. 스토리 해봐야 1, 20%밖에 안 돼요. 아, 자유퀘? 엔딩 보고 난 후에도 나오는 거 많고. 아, 그렇군요.
Cold can really cut into your stamina. Perfect time for a nice hot drink.
Hot drink! 체력 폭장!
If you can break its leg fins, you might be able to avoid ice blight.
근데 다리 지느러미 잘 안 부서져. 네가 그렇게 말로만 쉽게 말하고 있지만 나도 나름 시도하고 있다고. 알겠니? 너무 보채지 말아주겠니? 조사원? 와, 이거 근데 잘 안 보인다. 아본 확실히 그래픽에서 오는 그 nerf도 약간 난이도도 조금 있네요. 어? 빠진다. 몸에 추운 거. 고추. 벌꿀. 와, 발광.
부입하게! 부입하게! 아, 칼 갈고 올걸. 그걸 몰랐네. 오, 기어간다. 많이 아픈가 봐. 근데 그러고 보니까 휴대식량은 지금껏 내가 신경 써서 만든 적이 한 번도 없었던 것 같은데. 자고 있다. 대형 폭탄. 죽어라! 이제 그만. 어! 얘는 근데 어디가 앞이고 어디가 뒤인지 구분이 잘 안 된다. <laughs> 앞이 뒤 같고 뒤가 앞 같아. 와우. 좀 하는데? 일단 얼음 속성 공격이 잘 안 들어오고 있는 것 같아요. 약간 지느러미 부서진 것 같다.
I found a spot for the airship to land.
달성!
Finish up your expedition and let's link back up.
오케이. 아, 또 새로운 스토리의 시작이구나. 오케이. 파밍했고, 이제 뭐 해야 돼 우리? 탐색을 종료하고 접수원과 합류. 광석하고 좀 파밍해라고 해주셨는데 광석이 저건가? 광석이 잘 안 보이네요. 귀환.
용골도 잘 안 보이고. 어이구 추워라. 주변 조금 돌아다녀다 보고 가겠습니다. 이게 핫드링크가 아직 좀 남아있으니까. 시체 있는데 뼈는 있네. 머위대. 맘모스 너무 귀엽게 생겼다. 똘맹이. 이거 탈 수 없나? 와우! <laughs> 좋다. 근데 내가 가고 싶은 대로 안 가네? <laughs> 내리기. 뭐야. 여기 밑에도 뭐가 있네요. 근데 많이 많이 막혀있네. 광물. 엘브라이트. 좀 처음 보는 광맥들인가? 와, 예쁘다, 그래픽. 얼음 화초. 왜 얼음 그래픽이 이렇게 예뻐 보이지? 잘 만들어서 그런가? 헉! 꽤 예쁘네. 뼈무덤. 뭐야, 여기도 뭐가 있네? 아니요? 와우, 펭귄이다. 헉! 안녕. 겁나 귀여워. 근데 이거 좀 약간 아이템 같이 안 보인다. 되게 보호색 띄고 있네요. <laughs> 다 얼어있다 보니까. 용살 열매. 뭐야, 나 뭐 버린 것 같은데? 방금 무슨 아이템을 버린 거지? 서리초.
광맥. 엘라이트 광석. 근데 이거 약간 월드에서, 광맥은 월드에서 어떤 거랑 약간 비슷한 것 같기도 하고 이름이 약간 익숙하기도 한 것 같네요. 그라시스 메탈. 벌꿀. 머비대. 여기 왔던 데네. 홍열 열매. 도깨비 니트로버섯? 요거는 좋은데. 자, 이렇게 귀환합시다. 탐색에서 귀환. 빰빠밤 빰빰빰 빰. 물음표 땅. 아직 이 땅의 이름을 못 정했나봐. 아이템 박스의 용량이 확장되었습니다. Welcome to 수레월드. <laughs> 수레월드예요? 여기 수레 많이 타나요? 아, 무서워. 근데 귀환을 어디로 하는 거지 그러면?
Oh, wow.
Wow. 아, 귀여워. 고양이 키우고 싶다.
This looks like the perfect place to land.
아, 여기 이제 그 기지 만들자고 하는 거구나. 인계는 마을 하나쯤 뚝딱하면 만들잖아요?
Hey, they're here. Think they saw us.
아, 진짜 뚝딱 만드네. <laughs>
Nice work. Base is coming along well.
The Legiana, they're here?
Yes, we found their tracks. There's no mistaking it.
We'll need to ramp up this investigation. For now, let's get our base camp up and running.
일단 거점 설치 탐색이
Assemble at the council table. We need to talk things over.
우선 과제인가 보다.
Yes, sir.
마을 생성 완료!
Exciting.
신대륙에서 또 신대륙을 찾다니.
Freezing.
그렇군요.
Let me thank you again for the good work you did on reconnaissance.
선봉대 임무를 맡느라 수고했다.
The location you found was perfect. Now that we've laid the groundwork, we need to shore up our defense. I've already made an urgent requisition, but of course this is the landing point is <laughs> four. Let's see.
세리에나.
How about we call this base Seliana, and the surrounding area can be called the
바다 건너 극한지.
Seliana? That's a...
Now then, I want you to... I trust you to respond. Don't let your guard down. And don't forget your cold weather gear.
Our first priorities are setting up base and securing that supply route.
오, 이거 되게 따뜻해 보인다. 아, 다른 방송에서 보던 집회구역이 여기 아본 집회구역이었구나.
<sighs> It's freezing.
It's freezing.